유찬이 안 와요.
아프대요. 거짓말인 거죠. 봐봐. 얘들아, 이거 잘 봐봐. 이게 일단 등차수열이라고 나와 있고, 어우, 일곱 번째 항이 삼십칠이라는 게 나와 있어. 근데 공차가 지금 정수라는 말만 나와 있고 아무것도 안 나와 있는데 이게 굉장히 특이한 조건이야. 이 n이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다 되는 거거든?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일도 되고 이도 되고 삼도 되고 사도 되고 오도 되고 육도 되고 이게 오만 가지가 백도 되고. 그러니까 이게 의미가 뭐겠습니까? 이게 에스엔이라는 거겠지. 에스엔. 이게 에스엔이잖아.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더했을 때 모든 항을. 이게 의미가 에이 원부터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를 다 더했다는 뜻이지. 근데 그게 뭐랑 비교했을 때? 십삼과 비교했을 때 십삼보다 작거나 같답니다. 이게 뭔 뜻이야 그러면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다라는 거는?
십삼이 제일 큰 수.
그렇지. 그럼 십삼이 제일 큰 수니까 이게 그래프를 그렸을 때 S에 대한 그래프가 등차 수열의 우리가 합은 n에 대한 이차함수로 표현된다며. 원점을 지난 이차함수니까 모양이 그럼 이렇게 돼야 되지 않겠어? 이렇게? 그치? 그러면은 케이스가 십삼이 뭐 이렇게 있을 수도 있을 거고, 그치? 어떻게 돼 있을 수도 있겠어? 십삼이 여기에 있고 십삼이 십사가 이렇게 있을 수도 있겠지. 십삼이 가운데 있을 수도 있을 거고 대칭축 자체가 될 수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될 수도 있어? 여기가 십삼이고 여기가 십이가 되면서 뭐 여기에 이렇게 십사가 되는 케이스도 <laughs> 생각할 수 있겠지. 그치? 맞아? 그럼 얘는 무슨 뜻이야? 공차가 무조건 어떻게 돼야 돼? 음수였다는 뜻일 거고, 부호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시점에 그 경계가 되는 아이의 중심에 누가 있다는 거야? 바로 이 녀석 십삼이 있었다는 뜻이 되겠네. 그치? 그럼 여기서 확실한 건 뭐야? A의 십삼은 영보다는 무조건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소리가 되겠네. 왜? 양수인 것까지 합쳤을 때 등차수열의 합이 가장 최대가 될 테니까. 그치? 영이 돼도 상관없지. 영이 되면은 누구랑 똑같다는 거야? 이게 만약에 영이 되면은
에이 십이.
어 에이 십삼이 만약에 영이 된다면은 에스 십이랑 에스 십삼이 같다라는 뜻이 되겠지? 이러면은 등호가 성립하니까 이래도 된다고. 이래도 된다고 얘들아. 그럼 이게 무슨 뜻이겠어? 십이, 십삼, 십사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었다는 소리가 되겠지. 이해됐습니까? 만약에 만약에 이게 뭐 케이스가 이렇게 될 수도 있어. 에이 십사가 만약에 확실한 거는 에이 십사 기준으로 봤을 때 에이 십사가 이번에는 영보다는 작아야겠다라는 거 보입니까? 확실하게? 근데 영이 돼도 상관없지. 그치? 영이 돼도 상관없지. 그럼 그때는 무슨 뜻이겠어? 에이 십사가 딱 영이 되는 순간이었다라는 소리가 되겠네. 그 그때는 에스 십삼과 에스 십사가 작은 거니까 이 케이스가 되는 거겠지. 그치? 맞아? 만약에 에이 십사가 영보다 작게 돼버리면 어떻게 되겠어?
구 번인데요.
어, 에이 십사가 영보다 작게 되면은 그때는 무조건 누가 제일 최대야? 어, 얘는 독보적으로 에스 십삼이 가장 등차수열 합의 최대값의 가운데 축이 십삼이 되는 형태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겠네. 그치? 확실한 거는 뭐야? 그럼 범위를 우리가 나눴을 때 에이 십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에이 십사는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네. 열세 번째 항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될 거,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될 거고 딱 영이 돼도 상관은 없지. 어차피 최대가 되는 위치가 지금 정확하게 어딘지 모르니까 그걸 따지라는 게 아니잖아. 그치? 그럼 에이 십삼이 지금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돼 있으니까 에이 십삼을 우리가 초항 기준으로 표현을 하면요, 에이 칠이 지금 삼십칠이지? 그럼 초항이 뭔지도 모르잖아. 얘는 삼십칠 기준으로 어떻게 된 거야? 육 디만큼 변한 거 아니야? 십삼에서 칠, 칠에서 십삼이니까 육 디 변한 거겠지. 공차가 D라 그랬으니까. 그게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식이 이렇게 튀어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는 일곱 번째 항 기준으로 몇 디만큼 변한 거야? 칠 디만큼 변한 거지. 그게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네. 그치? 여기에서 우리가 만족하는 D의 범위가 나옵니다. D가 마이너스 육분의 삼십칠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고 D가 어떻게 돼야 돼? 마이너스 칠분의 삼십칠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 근데 D가 뭐라 그랬어? 정수라 그랬지. 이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정수는 누구밖에 없어 그러지? 마이너스 육밖에 안 됩니다. 오케이. 공차 D가 마이너스 육이랍니다. 여기에서 공차 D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초항도 찾아낼 수 있겠네. 초항 어떻게 나와? 에이 칠이란 아이가 에이 칠 마이너스 에이 원이 육 디가 되겠지.
칠십삼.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삼십육이지. 에이 칠이 얼마야? 삼십칠이야? 이렇게. 그러니까 에이 원이 얼마가 나옵니까? 얼마? 칠십삼?
네.
그럼 뭘 구하래요?
에이십.
어, 일 부 끝. 일 부 끝. 이제 이 부 시작. 이거 구하랍니다. 이거. 그럼 부호 변화가 일어난 시점이 어디까지 가야 돼?
십삼.
어, 십삼까지 지금 쫙 가는 거지. 어디였었어? 이게 어디였어? 십삼까지. 어디 있었냐? 이게 어, 십삼까지였으니까. 그럼 이거를 나열하게 되면은 여긴 일부터 또 대입을 하는 거잖아. 그치? 일부터 대입을 하는 거니까 에이 원부터 에이 십삼까지는 어차피 절대값을 씌웠는데 얘는 무조건 다 양수가 보장이 되어 있지. 절대값 그냥 벗긴 거랑 똑같다고 얘네는. 근데 에이 십사부터 에이 이십일까지는 절대값이 쓰여진 상태에서 절대값을 그냥 벗기면은 그때 뭐가 붙어야 되겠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그치? 그럼 얘는 얘대로, 얘는 얘대로 각각 따로따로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 왜냐면 대칭을 이루고 있는 게 아니니까 지금. 대칭을 이루고 있지 않잖아. 계산하셔야 되겠네요. 이거는 그러면은. 자, 봐봐.
에이 원부터 에이 십삼까지 다 더하랍니다. 이거 계산 얼마 나와?
칠십사 곱하기 팔 에이 세븐.
계산 얼마 나와? 십삼 곱하기 십삼 곱하기 어떻게 나와?
십삼이 아니라 칠십삼, 아니 칠십사 곱하기 칠십사 곱하기
네? 뭐가? 칠십사? 칠십사를 왜 곱해?
등, 등비중항
칠십사를 왜 곱해? 그래, 등비중항 H 일부터 십삼까지의 가운데 등비중항이 몇 개야? 에이 칠이잖아. 그럼 등비중항이 열세 개 있다는 뜻이지? 일부터 십삼까지 항의 개수 열세 개니까. 그치? 얘 계산 얼마 나와? 에이 칠이 삼십칠이니까. 아우, 이런 거 계산기 제일 쉬워. 그치?
사백팔십일, 사백팔십, 팔십일,
얼마 나와? 사백 팔십일? 어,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얘는요? 얘는 등비중항 존재합니까? 아이씨, 얘는 등비중항 존재, 존재 안 하네?
여덟 개긴 한데
뭐 여덟 개 한데 등비중항 존재 안 하네요. 이거는 그냥 해야 되겠네. 그냥 합시다. 이거는. 얼마 나와 그러면은 얘는?
이백팔이요.
이분의 팔 곱하기 에이 십사 더하기 에이 이십일에 마이너스지? 그치? 요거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 계산 얼마 나옵니까 저거는?
이백팔.
이백팔? 마이너스 이백팔이 나온다는 거지?
네.
어, 이거. 그럼 얘랑 얘랑 마이너스 이백팔이 나올 수가 없지. 그냥 이백팔이죠. 이백팔. 왜냐면 얘가 마이너스 이백팔이 나올 테니까 여기서부터. 거기에 마이너스가 붙은 거잖아. 그럼 이백팔이랑 사백팔십을 더하니까 얼마 나오겠어? 육백팔십구 나옵니까? 육백팔십구? 답 맞아요 그러면은 육백팔십구? 응, 답 오 번이네. 이렇게. 부호 변화가 일어난 시점을 물어본단 말이야 구체적으로 이제 여기서는. 뭔지 알겠습니까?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부호 변화가 일어난 시점이 십삼과 열세 번째 항과 열네 번째 항이 지금 그 부호 변화의 중심에 있다라는 거야. 자, 잠깐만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쉬었다가 우리 바로 시험 보도록 하죠.